네, 안녕하세요. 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 들어서 음봉이 좀 계속 출현하면서 주가가 좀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지금 이 종목이 왜 이렇게 또 조정이 나오는 건지, 또 앞으로의 흐름은 어떻게 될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확실하게 한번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분석 영상 또 꾸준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종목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니 올릭스가 최근에 뭐 이렇게까지 주가가 내릴 만한 악재는 없었는데 지금 주가가 왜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건지 좀 궁금하고 이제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차트적으로만 보면 이게 앞전에 올라갔다가 좀 중요하게 지지가 되었던 구간들을, 자, 여기를 지켜주다가 여기선 지키지 못하고 깨지면서 지금 주가가 내려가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차트상 중요한 라인이, 차트상 중요한 라인을 한번 깨니까 이게 추가적인 하락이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뭔가 이제 거래가 막 터지거나 아니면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막 급락하는 느낌은 아닌데, 지금 여기서 보면 내려올 때 음봉이 계속해서 이제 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올 때도 보면 지금 거의 구 일 연속 음봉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네, 보통은 아무리 이제 조정이 나오더라도 양봉과 음봉이 좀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케이스가 많아요. 근데 올릭스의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음봉으로 계속해서 찍어 누르는 듯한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올릭스의 지금 주가가 이제 조정받고 있는 표면적인 이유를 좀 살펴보면요. 자, 앞전에는 이제 일라이릴리의 구천백억 규모의 또 메시 치료제 신약 후보를 기술 이전을 하면서 또 이제 급등이 나왔었죠. 자, 그 이후에 또 추가적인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었는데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기대에 좀 미치지 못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프랑스의 로레알과 또 공동 연구를 한다라는 소식을 냈는데, 뭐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계약의 총 규모조차 밝히지 않았고, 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시장에서는 실수령금의 내실에 또 의문부호를 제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회사가 또 조만간 자금 조달을 계획하고 있다라는 또 구설수도 있어서 이러한 부분이 좀 우려로 이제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시장에서 우려하는 게 뭔지는 알겠는데, 저는 사실 이게 이렇게까지 주가가 내릴 일인가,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 앞으로 나올 호재도 이제 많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뭐 올릭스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자, 올릭스의 추가 상장, 뭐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그래서 이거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요. 뭐 추가 주식수가 이제 이만 삼천 주 정도니까 이 물량 자체는 많지 않아요. 그 다음에 상장일이 유월 이십육일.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보면요. 자, 이 행사 가액이 중요한데 뭐 삼만 삼천 원, 만 삼천구백 원, 이만 삼천 원, 이만 팔천 원. 자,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는 보통 행사 가액이 지금 주가보다 많이 저렴한 케이스가 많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올릭스의 주가가 이제 삼만 오천 원대이니까 뭐 이거랑 크게 차이가 안 난다. 그리고 이제 앞전에 올릭스가 이제 임직원에게 이 주식 매수 선택권을 부여를 했어요. 근데 이 주식 매수 선택권이라는 게 보통 이 기업 임직원들에게 자, 이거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 보면 행사 가격이 자, 보통주 한 주당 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행사 기간은 이천이십팔 년부터인데, 자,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주가가 삼만 원대인데, 자, 이거 주식매수 선택권 행사 가격이 한 주당 오만 원이에요. 근데 주식매수 선택권은 보통 싸게 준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시, 시간이 지나고 봤을 때, 미래에 봤을 때 이 오만 원이란 가격이 저렴한 가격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수급을 보면 뭐 외국인이 좀 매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기관이나 금투에서는 조금 매도세를 쏟아내고 있는데, 자, 연기금에서 최근에 주가가 내려갈 때 좀 담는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올릭스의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데 굳이 여기서 연기금이, 연기금이 들어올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얘네 자금 성격이 어때요? 얘네는 단타를 보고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좀 큰 방향성, 중장기적인 방향성을 보고 좀 이제 앞으로 주가가 꾸준히 오를 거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들어오는 자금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지금 주식매수 선택권 행사 부여를 하는 거나 아니면 연기금의 수급이 들어오는 걸 봤을 때 뭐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좀 눌리고 있지만 조금 더 이제 길게 보면, 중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주가가 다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올릭스의 이 종목의 좀 특징을 알고 있을 필요가 있는데, 자, 이 종목 앞전에도 호재 뜨면서 막 점상 점상 상한가하고 이 급등 나오기 전에요, 어떤 흐름을 만들어내는지 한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요거 주가 올라가다가 찍어 누르고, 주가 올라가다가 찍어 누르고, 또 여기서 찍어 눌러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 만들어 놓고 여기서 슬금슬금 올리더니 이 하락 추세를 뚫어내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어요. 근데 보통은 주가가 이제 급등이 나올 때 이 상승의 힘이 유지가 되면서 그 다음에 차트 만들고 급등이 나오는 케이스가 많은데, 얘는 또 엄청나게 이런 식으로 계속 찍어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 그럼 이건 뭐예요? 이 종목의 세력들의 패턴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차트가 지금 반듯하게 좀 지지가 되면서 올라갔으면 좋았겠지만 이거는 이 종목의 세력들의 패턴이 아니다라고 했죠. 이거 일부러 막 찍어 누른 다음에 여기서도 중요한 구간 한번 깨지고 있어요. 깨놓고 한번 찍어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바닥 잡고 뭐 호재 터지면서 급등하는 흐름, 이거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음봉이 계속 연속적으로 출현할 때 있죠. 이게 보통은 주가가 이제 조정이 나와도 양봉과 음봉이 어느 정도 이제 번갈아 가면서 나와야 되는데, 자, 여기서는 음봉으로 계속 찍어 누르고 있어요. 이거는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주가를 좀 찍어 누르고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는데, 자, 의도적으로 찍어 누른 이유는 뭐예요? 찍어 눌러야 개인 투자자들 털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털어내고 나서 중요한 라인 한번 깨고 나서 그 다음에 바닥 잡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세력들의 패턴을 어느 정도 알고 있으니까 지금 하락 나오는 거 오히려 이제 저가 매수나 추매 기회로 활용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이번 주 다음 주 우리가 이제 칠월 초는 타점을 잡아야 되는 구간이라고 봐요. 근데 물론 아직은 찍어 누르는 구간이라서 뭐 급할 건 없지만 이제는 슬슬 매집에 들어갈 그런 시점이 가까워지고 있다. 그래서 저 이거 칠월 초에는 매집에 들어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타점 잡고 진입을 할 때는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보내드리냐면요. 자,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있죠. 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유-, 구독자 수를 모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운영 안 해요. 그리고 간혹 저한테 이제 문자 받으시고 수익 나신 분들이 고맙다고 저한테 이제 선물 보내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 이런 것도 안 받아요. 뭐 마음은 감사하지만 아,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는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해주셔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구독하셨나요? 그러면 제가 이 위에다가 제 번호를 좀 띄워놨어요. 자, 공일공 육칠구공 그 다음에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구독자라고 구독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 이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러면 제가 올릭스 매수 매도 타점 잡을 때 진입할 때 문자로 이렇게 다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요. 올릭스 지금 들고 있다, 앞으로 매매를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타점 꼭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매매를 할 때는 이제 그냥 매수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왜 여기서 매수를 하고 왜 여기서 매도를 하는지 이런 관점들을 잡아서 전달을 해드리니까 아마 이제 공부하시는데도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사월 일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사월 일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육백이 나왔다. 네, 여러분들 이 오월 십삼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오월 십삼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일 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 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움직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오월 십삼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오월 십삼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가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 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육만 원부터 오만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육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올릭스로 다시 돌아와서 사실 지금 올릭스의 차트만 놓고 보면은 또 중요한 라인이 깨졌으니까 막 좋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우리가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하면 안 되는 게, 물론 차트가 정말 중요한 건 맞아요. 근데 지금처럼 자, 중요한 라인을 지켜내다가 이렇게 일시적으로 깨지는 차트의 왜곡 현상이 일어나요. 왜냐? 원래는 여기 지키고 반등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런 거를 이 왜곡을 세력들이 만들어내기도 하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라인이 깨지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보기에 차트상 좀 중요한 구간이 깨졌으니까 이거 끝났다라고 생각을 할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올릭스의 세력들의 패턴을 좀 알고 있으니까, 앞전에도 그랬으니까 이런 거에 속지 말자라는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 맘대로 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예측할 수도 없고. 그럼 이거는 이런 흐름에 맞게 우리가 좀 대응을 해야 돼요. 근데 아무래도 뭐 이런 구간이 만들어지는 건 좀 아쉽지만 우리가 이런 변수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오기도 해요.
자, 그니까 뭐 이럴 때는 추가 매수 타점이나 아니면 저가 매수 타점 노려서 또 대응을 하는 게 최선이겠죠. 뭐 내가 이 종목을 들고 있다 아니면 평단이 조금 높다 하셔도 뭐 결국에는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지만 또 우리가 한 번 더 싸게 잡아놓으면 그만큼 이제 매매가 편해지는 거니까. 그래서 최근에 하락은 좀 이제 주가가 좀 과도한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또 지금 일각에서는 올릭스의 기업 가치가 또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앞전에 릴리와 대형 계약을 체결한 호재가 없어진 것도 아니고 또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 파이프라인 일정 등을 고려할 경우에 최근의 우려는 좀 과도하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올릭스의 주가가 뭐 악재가 있어서 주가가 내린다라기보다는 뭔가 기술 이전 계약 하나 더 큰 거를 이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 로레알과 공동연구 계약 체결 소식이 나오니까 이게 조금 이제 기대감에 미치지 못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거죠. 사실 뭐 이것만 놓고 보면 이게 뭐 악재는 아니죠. 물론 호재긴 한데, 그래서 사실 이제 최근에 뭐 시장도 좋고 주가가 이렇게까지 하락이 나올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여러분들 항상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이런 거죠. 자, 나는 올릭스가 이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보통 이제 진입을 하셨을 텐데 내 생각과 다르게 움직일 때 뭐 어떤 변수가 있거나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주가가 눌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변수로 인해서 조금 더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구간, 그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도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맞춰내는 게 우리의 목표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직접 잡아드리는 것도 그냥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됩니다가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런 변수가 있고 이런 변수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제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들을 잡아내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지금은 이제 목표가보다는 눌렸을 때 잡아내는 게 우선이니까, 타점 잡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삼만 오천 원 이하로 또 칠월 초에 이제 매집의 기회로 활용을 좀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또 분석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영상을, 제 영상을 확인을 못하거나 아니면 제가 뭐 매일 분석 영상을 못 올려드릴 수도 있겠죠. 자, 근데 그래도 우리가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은 놓치면 안 되니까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도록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타점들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올릭스 주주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이렇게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그 다음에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또 타점 챙겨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거 꼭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이제 올릭스에 대한 타점도 잡아드리지만 제가 이 종목 타점을 잡아드린 이유가 뭐예요? 제 관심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관심 종목들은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고, 그리고 타점 나왔을 때 타점도 이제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또 올릭스 이외에도 수익 날 만한 종목이 있으면 제가 영상으로 그리고 문자로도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런 것도 같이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게 뭐냐면, 자, 이제 칠월에 지금 이제 시장도 좋으니까 우리 좀 열심히 매매해서 여름 휴가비 한번 벌어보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칠월달 목표를 좀 달성하기 위해서 제가 수익 날 만한 종목들 많이 가져올 거니까요. 자, 우리 칠월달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댓글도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영상 잘 봤다고 남겨주시면 아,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올릭스 주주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 올릭스는 우리가 이제 눌림목에서 매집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할게요.